자, 회계관리 일 급 어, 마지막 파트입니다. 어, 칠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일 번입니다. 자, 다음 표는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을 구분한 것입니다. 표의 기역에서 디귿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인데 재화의 공급, 용역의 공급, 재화의 수입인데, 재화는 약간 물건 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특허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권리, 그 다음에 무채물, 어, 그러니까 물건은 유채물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해당이 되고, 용역은 약간 서비스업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재화의 수입은 말 그대로 이제 수입 물건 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 자, 봅시다. 자, 일 번. 거래처에 제품을 판매했다. 그렇죠. 이건 재화의 공급이 맞죠. 그 다음에 니은. 은행에서 자금을 차입하면서 건물을 담보로 제공하였다. 담보인 경우에는 이거는 재화로 안 봐요. 왜냐면은 맡기는 거지, 이거를 물건을 사고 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담보인 경우에는 재화로 안 봅니다. 그래서 이 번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용역 계약에 따라 회사에 컨설팅을 제공하였다. 그렇죠. 이거는 용역의 공급, 컨설팅. 그 다음에 디귿. 사업자가 아닌 개인이 해외 쇼핑몰에서 가방을 구입하여 국내에 반입하였다. 그렇죠. 맞죠. 그래서 이제 니은과 디귿, 디귿에 대한 부분도 맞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이 번입니다. 주식회사 삼 일의 거래 내역입니다. 삼 일에 부가가치세 신고서상 기역과 니을에 기록될 금액은 각각 얼마인가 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밑에 걸 한번 보아주세요. 여기 세금계산서 발급분 국내 매출액, 현금 영수증 발급분 국내 매출액, 그 다음에 미국 회사와 수출 계약에 따른 직수출액, 내국 신용장에 의한 공급입니다. 자, 세금계산서의 발급분 국내 매출액은 이제 일 번 날에 작성을 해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삼억.
그럼 십 퍼센트 하면은 삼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현금영수증 발급분 국내 매출액은 삼 번 날에 작성해줘요. 현금영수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넣으면 해당하는 칸에 넣어주면 되죠. 팔천만 원, 팔백만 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이거 작성하는 거. 그 다음에 직수출, 직수출은 영세 기타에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오천만 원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내국 신용장에 의한 공급은 요거는 이제 영세 세금계산서 쪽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얼마냐면은 일억 이천만 원이 돼요. 그래서 정답 몇 번? 기역은 일억 이천만 원, 니은은 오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입니까? 그렇죠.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삼 번입니다. 회계관리 일 급 자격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김사밀 씨는 인터넷을 검색하던 중 부가가치세 면세와 관련된 기사를 읽게 되었다. 면세제도에 대한 김사밀 씨의 생각 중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신문이 이게 실제 진짜 신문입니다. 저도 검색을 좀 해본 적이 있는데 실제 신문이고요. 저도 이거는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자, 봅시다. 산후조리원 부가가치세 면세, 업자 배만 불렸다. 저출산 대책으로 인해서 이제 산후조리원 자체를 과세에서 이제 면세를 바꿔버렸거든요. 그래서 업자 배만 불렸다는 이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한번 내용을 한번 읽어봅시다. 자, 보건복지부가 출산 장려 정책의 일환으로 산후조리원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면세하도록 했지만 가격이 오히려 올라가고 있는 것을 나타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원래 만 이천 원에 해가지고 어, 부가가치세 별도로 천이백 원 해가지고 만 삼천이백 원에 해가지고 산후조리원 했다고 쳐요. 그러면은 부가가치세가 만약에 면제가 되면은 세액 자체가 없잖아요. 그럼 만 이천 원에 내가 진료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만 이천 원에 진료를 받을 수 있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체감을 하는 거는 만 삼천이백 원에 만 삼천 원 정도 이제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이백 원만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체감이 돼요, 안 돼요? 체감이 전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신문 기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면세 혜택이 이용자에게 돌아가지 않고 산후조리원 배만 불렸다는 지적이다. 근데 이러한 지금 시장 상황이 사실상 이러한 것뿐만이 아니고 다른 데에서도 똑같이 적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중약을 하고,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니까 보건복지부는 산후조리원의 이용료에 붙는 부가가치세를 면세하면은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정도 낮아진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러면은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낮아졌으면은 사실상 이용하는 게 좀 싸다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면은. 그러면은 십만 원 정도의 가격 인하 효과를 볼 것을 기대를 했대요. 근데 내 생각에는 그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생각할 때는 부가가치세만 내려버리면은 이제 어 모든 물가가 다 내려갈 거다. 그러니까 혜택을 많이 볼 거라는 이제 일차원적인 생각을 했는데 그 이상은 이제 생각을 안 한 것도 있지 않겠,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래서 평균 이용요금을 이제 조사를 해봤더니 면세 조치 이후에 일반실은 평균 만 원, 특실은 칠만 원 인하되는 것을 조사돼 기대에 크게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냈다. 그럼 그 뜻은 뭐예요? 어? 가격이 내려갔네? 근데 소비자한테는 그 체감을 주고 싶어요? 아니죠. 오히려 배만 더 불리고 싶은 사람의 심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낮추더라도 그냥 꼴랑 이 정도 금액만 낮추는 거예요. 말 그대로 십만 원 정도 낮춘다고 했더니 이 주 동안 해가지고 겨우 만 원 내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옳지 않은 거예요. 자, 일 번. 자, 한번 봅시다. 면세 제도는 최종 소비자에게 부가가치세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한 제도이므로 산후조리원이 부가가치세 면세를 바뀐다면 소비자의 부담이 줄어들 거다. 맞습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부가가치세 자체가 면제가 되니까 당연히 그 부담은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면세제도는 매출 단계에서 창출한 부가가치세에 대하여 과세하지 않는 제도이다. 맞죠? 근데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이게 과세에서 이제 면세를 바뀌잖아요. 물론 업자 배만 불려준 건 맞아요, 사실. 사람의 심리가 원래 그래요. 근데 하나 또 생각했은 게 뭐냐면은 매입 쪽을 했을 때 물가가 만약에 올라가잖아요. 그럼 판매 금액을 그대로 잡으면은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낮출 수도 없는 뭐 그런 상황도 있겠죠, 오히려. 게다가 두 번째는 뭐예요? 환급도 안 돼요. 왜냐면은 불완전 면세제도, 즉 부분 면세제도이기 때문에 또 환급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또 이제 체감을 또 낮출 수도 이제 있는 거고, 체감이 아예 없는 것도 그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도 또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면세 사업자는 매입 금액에 대하여 환급받지 못하는 점 때문에 불리한 면이 있다. 그렇죠. 오히려 이제 환급받는다고 하면은 내가 내 세금 돌려받으면 되는데, 면세를 맡기면은 불완전 면세 제도니까 환급 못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환급 못 받는 부분에 대해서 메꾸려면은 매출 금액을 오히려 내는, 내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놔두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러한 생각을 지금 하지 않았는 거죠. 보건복지부 입장에서도. 근데 그 사람들이 생각이 좀, 아유 좀 그렇네, 아유 좀 이거 생각도 안 하냐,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사람의 시장 원리 그런 거를 좀 배우시는 분들이 좀 해야지 이게 이해가 됐지, 솔직히 보건 위주로 하신 분들로 해가지고 이 세법에 대해서 잘 압니까? 그래서 그러한 부분도 생각 못하는 부분도 사실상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삼 번도 그런 면도 맞습니다. 그래서 사 번입니다. 면세 사업자는 어떠한 경우에도 면세 포기할 수 없다. 면세 포기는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내용에 대한 부분도 또 아니에요. 또. 음. 그래서 정답 몇 번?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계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과세표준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공급하고 대가로 받은 금액에 세액이 포함되었는지 여부가 불분명한 경우 포함된 것으로 보아 과세표준을 계산한다. 그러니까 세액이 포함되었는지 여부가 이제 불분명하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포함된 걸로 보래요. 맞아요? 칠십사 번에 대한 일 번? 그렇죠. 맞다고 보시면 돼요. 세액이 포함된 여부가 불분명하면은 그냥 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 번은 맞아요. 그 다음에 이 번. 금전 외의 대가를 받는 경우 공급한 재화 또는 용역의 시가로 공급가액을 한다. 그렇죠. 현물은 다 시가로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장기 할부 판매의 경우 계약에 따라 받기로 한 대가의 각 부문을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으로 한다. 맞죠? 각 부문을 받기로 한 때고. 그 다음에 사 번. 계약의 위약으로 인한 위약금은 과표에 포함해야 한다. 아닙니다. 위약과 해약은 요거는 부가가치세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세 표준에 포함할 수도 없는 사항이죠. 그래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오 번입니다. 다음 자료는 주식회사 삼일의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기 부가가치세 자료입니다. 주식회사 삼일의 부가가치세 납부 또는 환급세액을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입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매출에서 매입을 빼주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국내 매출과 수출인데, 국내 매출은 과세이기 때문에 부가가치세가 있고요. 십 퍼센트면 천이백만 원. 수출은 영세 쪽이기 때문에 없어요. 그 다음에 국내 매입액은 사천오백만 원인데 접대비 오백만 원 포함되어 있죠. 이거를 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사천만 원에 십 퍼센트인 사백만 원이 되고요. 세액이. 그 다음에 이건 수익 감세 포함해서 이거는 뭐 그냥 포함시키면 되죠. 그래서 얼마냐면은 오백만 원이 돼요. 자, 그래서 이게 얼마냐면은 총 합치면 구백만 원이 되죠. 그래서 총 매입은 구백만 원, 매출은 천이백만 원 빼면 돼요. 그래서 납부할 금액 얼마예요? 삼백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그렇죠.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육 번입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삼일의 이천이십이 년 제이 기 확정신고 기간의 공급 내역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이 기 확정신고 기간의 부가가치세 과세 표준 및 매출세액 신고 금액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입니다. 자, 과세 표준 및 이제 매출세액인데, 자, 신고 금액이 오른 걸 이제 보는 거예요. 자, 삼천삼백만 원 부가세 포함되어 있죠. 나누기 일 점 일로 하면은 공급가액이 삼천만 원이 되고 세액이 삼백만 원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매출세액은 삼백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발행분 이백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공급가액이 이천만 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출분은 세액이 없죠. 영이죠. 공급가액 사천만 원. 해외식 수출분 세액이 없죠. 영입니다. 그래서 천만 원 됩니다. 그래서 과세표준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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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얼마냐면은 오천만 원, 구천만 원, 일억이 됩니다. 과세표준은 일억이고, 그 다음에 세액은 삼백만 원, 이백만 원, 둘 다 이거는 영, 영세니까 매출세액이 없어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오백만 원. 그래서 칠십육 번에 해당하는 답은 몇 번이에요? 그렇죠. 정답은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과세 표준은 일억, 그 다음에 세액은 오백만 원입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칠 번입니다. 주식회사 삼일의 신입사원인 홍길동 씨는 경리부서에 배치되어 부가가치세 신고 업무를 맡게 됩니다. 홍길동 씨는 부가가치세에 대한 공부를 하였으나 실제로 다음과 같은 매입이 일어나자 언제 매입세 공제를 해야 될지 망설이고 있습니다. 다음 중 삼일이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시기는 언제입니까? 입니다. 이거는 이제 시기를 아셔야 되죠. 언제예요? 공급일이죠. 그러니까 판매한 날, 즉 인도일을 뜻하죠. 이거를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물건을 산 날, 물건을 판매한 날, 그때 세금계산서 발행하는 거니까 그때 이제 보면 되죠. 그래서 언제? 삼월 일일. 이거는 매입이죠. 대금 받고 주고 이거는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물건을 판매한 날, 산 날로 보시면 돼요. 발행한 날. 그래서 팔월 십오일, 요건 매출이죠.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매입세 공제받을 수 있는 시기 삼월 일일은 언제예요? 일기 예정 때죠. 그래서 정답 몇 번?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팔 번입니다. 다음은 부가가치세 과세 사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삼일의 이 기 예정 신고 기간의 거래 내역입니다. 제이 기 예정 신고 기간의 과세 표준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어, 매출 할인, 매출 애누리인데, 아, 뭐 매출 할인과 애누리는 그냥 빼주면 되죠. 그래서 얼마냐면은 팔백만 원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사천이백만 원이 이제 되는 거고, 파손은 당연히 빼주면 되죠. 이백만 원 빼주면 되고, 건물 임대료는 이제 과세, 즉 삼백만 원 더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어, 매출에 대한 부분은 사천만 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임대에 대한 부분은 삼백만 원을 더해주면 돼요. 임대는 당연히 과세니까. 그래서 얼마냐면은 사천삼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이 과세 표준 금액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칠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세금 계산서 작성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세금 계산서 작성. 자, 일 번 봅시다. 필요적 기재사항이 기재지, 기재되지 않은 세금 계산서를 발급한 사업자는 가산세를 물어야 한다. 그렇죠. 필요적 기재사항이 기재되지 않은 세금계산서는 가산세를 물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매입자는 뭐냐? 매입세 불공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세금 계산서는 일반 거래에서 송장의 역할이나 외상거래 청구서 역할도 한다. 어, 뭐 이것도 맞는 얘기죠. 왜냐하면 거래 사실을 증명한 거기 때문에 물론 외상거래의 청구 거래에 대한 역할도 어, 겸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세금 계산서상 공급가액과 부가가치세액을 기재하지 않아도 정당한 세금 계산서로 볼 수 있다. 아니죠. 왜냐? 이거는 공급가액과 부가세액은 필수적 기재사항이거든요. 그럼 정당한 세금계산서 볼 수 있어요? 나는 못 본다고 봐요. 그래서 삼 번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업자는 원칙적으로 제품, 상품을 판매할 때마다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한다. 원칙은 맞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뭐 이제 공급 시기 전 뭐 특례도 있고 선발행이죠. 그 다음에 공급 시기 후 특례가 있죠. 이게 뭐예요? 월합계 세금계산서 있죠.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원칙을 물어보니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그렇죠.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팔십 번입니다. 다음 중 세금 계산서의 발급 시기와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입니다. 자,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재화나 용역을 실제로 판매하기 전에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더라도 칠 일 이내에 대가를 지급받는 경우 발급한 때를 공급 시기로 본다. 그렇죠. 요거는 공급 시기 전, 이제 칠 일 이내에 이제 대가를 지급받는 경우 공급 시기로 보는 게 어, 맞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맞아요. 그 다음에 이 번. 일반적인 공급 시기가 도래하기 전, 그러니까 판매 전이죠, 말 그대로. 재화나 용역의 대가를 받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것은 인정되지 않는다. 약간 선급금, 선수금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급 시기 전 특례가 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세금계산서 발급하는 것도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번에 대한 부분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삼 번. 세금계산서는 현금주의에 의해 발행, 발급된다. 여기서 틀렸죠. 현금주의 아니죠. 발생주의든 현금주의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외상으로 물품으로 판매하여 수령한 현금이 없는 경우 발행할 수 없다는데 아니에요. 무조건 물건을 사고 파는 날에 대해서 세금계산서 발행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삼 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세금 계산서는 거래 건별로 발급해야 하기 때문에 일정 기간 거래액을 합계하여 세금계산서 발급할 수는 없다. 가능하죠. 이게 건별로 하기에는 장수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같은 거래처이다 보니까 이런 특례를 주는 게 월합계 세금계산서죠. 언제까지? 다음 달 십 일까지죠. 그래서 사 번에 대한 부분도 틀렸어요. 그래서 옳은 건 몇 번입니까? 그렇죠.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문제풀이 및 해설은 자, 여기까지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무회계는 칠십 점 이상, 어, 재무회계도 칠십 점 이상, 그러니까 평균 칠십 점 이상은 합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재무회계랑 세무회계랑 밸런스를 잘 맞추어 주시면 어, 되겠고요. 그리고 회계관리 일 급을 이제 준비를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재경관리사까지는 꼭 합격을 했으면 어, 좋겠습니다. 시기가 이제 뭐 늦든 빠르든 관계없어요. 회계관리 일 급을 합격하고 나서 어, 나는 한번 도전해 보겠다 하면은 일 년 뒤에 해도 되고 이 년 뒤에 해도 돼요. 근데 바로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나는 회계관리 일 급을 배웠으니 재경관리사 쪽에서는 살만 더 붙이고, 아, 추가된 내용만 좀 배우자, 그렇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매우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회계관리 일 급은 꼭 합격하시길 어, 바라고요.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해설이 백 퍼센트 다 맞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의도와 다르게 또 해설을 할 수가 있으니 그 부분은 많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달 거 오 회차 분입니다. 어, 저는 일곱 번째로 이제 업로드를 어, 진행을 하는 거고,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회계관리 일 급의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 거 예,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십일월 달 거까지 어, 보시고 꼭 합격하시길 어, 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어, 합격하시면은 아유 뭐 저야 뭐 항상 감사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회계관리 일 급도 여러분들 많이 예, 보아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어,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어, 십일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진심으로 보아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